오늘 다니엘 오 장 말씀입니다. 다니엘 오 장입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오매 왕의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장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 왕의 지휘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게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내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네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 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왕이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남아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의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음을 당하였고
다같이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이 세였더라.
다리오가 나라를 얻었는데 그때 다리오는 육십 세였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다니엘 오 장은 심판의 장이죠.
하나님께서 어떤 자들을 심판하시느냐, 어떤 자들이 심판을 받을 모습을 갖고 사는가, 이제 이 벨사살의 경우를 통해서 깨우쳐 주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다니엘의 기본 메시지는 하나님이 세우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이 폐하기도 하신다. 아무리 바빌론과 같은 거대한 제국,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큰 힘과 권세를 가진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뜻에 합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어느 날 들짐승과 같이 미쳐가지고 거리에서 들에서 이슬을 맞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게 그렇게 만드시기도 하고, 또다시 하나님을 우러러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 다시 총명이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이 그를 세워서 다시 주어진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고, 그 말씀이 바로 앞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러한 말씀들을 이 다니엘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오늘은 그 아들 벨사살 왕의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벨사살 왕이 그러한 하나님에 대한 경외의 마음을 갖기는커녕 자기 스스로 이제 교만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 나라까지 망하게 되는 이러한 일들을 여기 기록하고 있어요. 네, 이제 사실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보면 이 바벨론이 큰 권세와 대단한 부귀영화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오래 가지를 못했어요. 백 년 만에 이 메대와 바사의 연합, 메대 여기 마지막에 보면 이제 메대 왕 다리오에게 죽임당하고 나라가 망하는 그러한 말씀이 마지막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망하게 되죠. 아무리 큰 권세와 부귀영화라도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너뜨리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거예요. 그 왜 그런 심판을 받고 그렇게 하나님의 심, 하나님이 폐하시는 그러한 일을 당하게 되었는가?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여기 일 절에 보면은 이제 이 벨사살 왕이 귀족 천 명을 함께 대동하고 큰 잔치를 베푸는 말씀으로 시작해요. 네, 이제 망하는 사람들 보면은 시기와 때를 분별을 잘 못하고 예, 지금 사실은 이 그날 밤으로 이, 자, 이 잔치하고 이게 이 향연을 베푼 그날 밤으로 살해를 당하고 나라를 빼앗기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거 보면 얼마나 지금 위기에 때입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대적을 맞서서 나라를 지키고 자기를 지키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되는 그러한 아주 절체절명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잔치를 베풀었다. 여러분, 이제 여기에는 두 가지 큰 뜻이 있는 거죠. 망하는 사람의 모습이 무엇이냐? 시기를 분별하지 못하고 쾌락과 안일에 빠지는 것입니다. 쾌락과 안일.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말세 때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쾌락을 사랑하는데 하나님 사랑하기보다 더 사랑한다고 그랬어요. 네, 자신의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상이 돼가지고 그것이라면은 뭐 물불을 안 가리는 거예요. 네, 벨사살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여기 바벨론이라는 게 이게 음녀 바벨론 아닙니까? 잠시 있다 망할 세상, 잔말, 잔망성, 계시록에 나오는 장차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망할 그러한 나라를 상징하는 건데 바벨론이, 바벨론의 특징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쾌락을 섬기기를 하나님보다 더 섬기는 것입니다. 자기 육신의 정욕과 유익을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큰 잔치를 베풀어. 네, 큰 잔치를 베풀어. 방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술 취하고. 여러분, 우리는 정말 시기를 잘 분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의 술에 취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지 이렇게 육신의 정욕과 술 취해서 방탕하고 헤매는 그러한 삶의 자리에 절대로 떨어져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것을 이제 벨사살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한참 막 잔치를 베푸는데 이제 그 다음 이 절서부터 보면은 그냥 잔, 술만 먹고 방탕하고 그랬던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는 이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멸망시키면서 성전에서 이제 금과 은 모든 성전 집기들도 다 빼앗아서 바벨론에 가서 왕의 창고에다 갖다 집어넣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또 그 성전 기명들, 그 그릇들, 이거 사실 하나님 앞에 구별된 거룩한 그릇들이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별된 것들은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합하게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갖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또 그 그릇, 그 잔들 이런 거 가지고 술 따라서 마시고 그거 가지고 자기 쾌락과 정욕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네, 여기 그 말씀입니다. 이 절, 삼 절. 그리고 그것만으로 또 다 된 것이, 다 끝난 것이 아니라 사 절에 보니까 또 그거 술 따라 가지고 이거 우상의 제사에 또 쓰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자기들이 만든 신들, 우상신들을 찬양했다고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자신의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 우상을 섬기고 거짓된 신을 경배하는데 하나님의 성전의 기명들을 갖다가 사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망령되이 일컫는 참 이러한 모습, 이게 망할 모습이죠. 이게 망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아니하시리라. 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이제 교만하고 이제 또 영적으로 혼미해지고 타락하고 망할 때가 되면은 분별이 없어가지고 영적으로 깨닫지를 못하고 이렇게 하나님 모독하고 우상 섬기는 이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이 벨사살이 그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하나님 떠나서 교만하다가 미쳐가지고 들짐승과 함께 먹고 마시고 그런 거 다 보았을 텐데, 또 이제 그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일들, 이런 일들 보고 두려워서 이제 선포한 말씀, 그 명령도 있거든요. 앞에 우리가 보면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앞에 다니엘 삼 장 이십구 절에 거기 보면 이제 다니엘의 세 친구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하나님이 두려워, 두려워가지고 이 세 친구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경멸하고 무시하고 경외하지 않고 하는 자들은 몸을 쪼개고 집은 거름더미로 만든다. 이런 명을 내리기도 했어요. 그 아버지가. 그런 명을 내리는 거 다 봤을 텐데 기억을 못해. 망할 사람은 꼭 기억해야 될 거 기억을 못해. 정신을 차리고 그 아버지로부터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 교훈 받아야 될 것을 교훈을 받지 못해요. 역사에서도 교훈을 받지 못하고 자신의 삶의 단계에서도 이전에 하나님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받아서 큰 고통 겪고 했던 그러한 일 당했으면서도 또 조금 있다가 또 살만하면 금방 잊어버려요. 자기의 삶에서도 교훈을 얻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입니다. 벨사살 왕이 꼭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가지고 영적으로 안일에 빠지는 것이죠, 결국. 안일에 빠져가지고 깨어있질 못하고. 그러다가 이제 그날 밤으로 다 망하는 거예요. 여기 한참 이제 술 마시고 왕들을 자기, 자기 섬기는 신들을 찬양하고 막 그렇게 방탕하고 있는 그러한 때에 어떤 일이 이제 오 절서부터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시작하는데, 이것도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시작이죠. 예, 아버지 느부갓네살에게 꿈을 꾸었던 것처럼 여기는 이제 환상 가운데 이제 이 손가락으로 쓰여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왕의 연회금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서 쓰는데 그 글자 쓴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중에 다니엘이 해석을 하죠. 맨 뒤에 보면 그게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글자였어요. 네. 그 글자를 쓰는 거예요. 그 왕이 그것을 보고 번민해가지고, 여러분 그 앞에 뭐 즐겁고 쾌락을 누리고 하던 그런 모든 것이 순간에 싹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고 하나님이 치시면 아무리 쾌락을 추구하고 아무리 뭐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고 해도 괴로움과 번민이요 즐거움은 싹 사라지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다 사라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떠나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평안이 없도다. 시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계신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도 임하는 것이지, 자기 육신의 쾌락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은 다 번민과 불안과 허무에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예, 지금 벨사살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또 아버지가 한 것처럼 또 그대로 해요. 자기 바벨론의 모든 술사들, 뭐 점객, 점쟁이들, 박수들 다 불러다가 이게 무슨 뜻이냐, 이 글씨의 뜻이 무엇이냐 해석하려고 하는데 아무도 해석 못하죠. 그때 또 이제 그 왕후가 다니엘을 추천해요. 신들의 영이 거하는 자다, 총명한 자다. 아버지 때부터 꿈을 해석하고 문제를 해결해 준 사람이라고. 그래서 또 다니엘을 데려오요. 다니엘이 이제 해석을 하면서 여기 앞에 그 왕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하나님의 이런 심판의 일들이 생기게 되었는지를 여기 분명히 알려주죠. 내 앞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 이십 절, 십칠 절 이하에서 이제 이십 절 이하에 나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큰 권세와 영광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교만하고 뜻이 완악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아니하고 스스로 자신의 권세와 향락에 도취돼 가지고 살았던 아버지의 예를 들어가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셔가서 들의 짐승과 같은 마음을 갖고 짐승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이 다시 높여서 겨우 왕을 이제 물려받게 됐는데 왕위를. 또 여기 이십이 절 벨사살 왕이여, 왕은 그들의 아들이 되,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 마음을 낮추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깨닫지를 못했어요. 오히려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그릇들을 가져다가 자신의 향락을 위해서 쓰고 우상 섬기는데 쓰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돌리지 않고 그렇게 행하는 당신을 가만히 두시겠나이까? 이런 말씀이죠. 네. 그러면서 여기 이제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이 글씨를 말하고 해석을 하는데, 자 보세요. 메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메네라고 하는 말은 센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시는 하나님이에요. 믿습니까? 하나님은 그의 날, 인생의 날을 정하시고 그의 달수도 정하시고 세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세시여서 이제 다 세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도 우리의 날을 셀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그런 말, 그 시편 구십 편에 그러한 기도도 했습니다만, 하나님의 날수를 세셔가지고 이제 끝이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반대로 세시는 하나님은 또 하나님께서 그 날수를 또 연장하려고 하면 연장도 하시는 거예요. 끝내기도 하시고 연장도 시켜주시고. 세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벨사살 왕의 시대는 이제 하나님이 다 세서 끝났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세서 끝낼 뻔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다시 그 날수가 연장된 왕도 있어요, 성경에. 누굽니까? 히스기야 왕이죠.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행한 것을 하나님 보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해서 십오 년 연장받았잖아요. 니느웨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할 수밖에 없었지만 요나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킴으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연기시키셨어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벨사살과 같이 바벨론과 같이 교만하고 하나님 심판을 받아야 될 그러한 사람들 심판받고 끝나는 거예요.
데겔, 데겔이란 말은 무슨 뜻이라고 그랬습니까? 저울질 한다는 얘기예요. 저울질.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하였다. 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 무게를 다시는 하나님, 네, 무게를 다시는 하나님이란 말씀을 사무엘상에 말씀하세요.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 또 그 마음을 저울질 하신다는 말씀이 잠언에도 있고, 그렇게 달아, 달아서 그 무게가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하면은 버림받는 거예요. 지금 벨사살이 그러한 모습이죠. 우바르신, 여기 보니까 베레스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좀 다른 것은 같은 말이에요. 우라는 것은 그리고라는 뜻이에요. 그리고라는 뜻이고 바르신이라는 거예요. 바르신은 복수형이고 베레스는 단수형이에요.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나뉘어져서 바사 사람에게 준바가 되었다, 이런 말씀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쪼개진다는 얘기예요. 이 베레스란 말은 바르신, 나라가 둘로 쪼개진다. 네, 그래서 대적에게 넘김을 당한다. 네, 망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한 결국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밤으로 결국은 메대 사람 다리오의 연합군에 의해서 죽임당하고 나라가 망하게 되는 이러한 일을 겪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대로 그대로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에게 영적 교훈으로 깨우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네, 누가 심판을 받게 되느냐? 바벨론과 같은 자들이 심판받는 거예요. 바벨론에 속해서 바벨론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자들, 네, 자신의 정욕과 육신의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들, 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온전히 섬기기보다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그리고 영적인 안일에 빠져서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고 징조를 분별하지 못하고 영적 무지 가운데 안일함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은 결국 도적과 같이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더 영적으로 깨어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온전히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동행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자들이 되어서 멸망의 심판을 피하고 다 구원의 자리에 들어가는 그런 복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를 세어보시고 또 행동을 달아보시고 예, 세우고 복을 주시고 또 심판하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시기에 우리는 복받을 자가 돼야죠. 예, 주님 보시기에 합한 다윗과 같은 그런 복된 성도가 되기를 늘 사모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늘 하루하루 달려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 기도의 자리로 깨어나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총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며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고 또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날에 필요한 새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깨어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신령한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복되게 살아가는 복된 삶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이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떠나서 교만하고 영적 안일에 빠져 있다가 멸망당한 이 바벨론과 벨사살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더 주님 바라보고 주께 가까이 나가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수를 세어 더 하나님께서 장수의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보시기에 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 살아가도록 저희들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성령의 새술에 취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믿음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와 다음 세대들을 지켜주시며 하나님, 평상에 있는 성도들, 어려운 가운데 있는 이들, 투병 중에 있는 성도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치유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린 성경학교가 이제 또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말씀으로 잘 세워지고 어린 때부터 하나님이 그 심령 가운데 살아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평생 주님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새생명 축제와 올출데이를 이제 다음 주일 우리가 준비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성령께서 심령 심령들마다 역사하셔서 다 주의 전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주님 찬양하는 복된 역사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주께 올려드리는 새 생명들 그 영혼들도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꿈에라도 부르시며 하나님께로 달려나올 수 있는 용기와 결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열심히 뭘 복음의 씨를 뿌릴 때에 그 씨가 살아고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열심으로 우리의 마음에 품은 영혼들 잘 아버지 하나님이여 말씀으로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을 수 있도록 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 민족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불의와 또 아버지 하나님의 불평등과 모든 악한 것들 제하여 주시옵시며 위정자들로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도우시고 주께로 다 올라 흠향하게 하옵시고 하나님이여 성령의 생수로 부음받아 평강과 믿음의 확신과 담대함이 충만하게 넘치는 복된 시간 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신령한 교제로 주님 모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전을 나갈 때 기쁨이 충만한 복된 성도들 다 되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